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12월 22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어려운 상황입니다. 확실한 해결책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차라리 포기하거나 쉬는 편이 낫습니다. 선택에 매우 신중을 기한다면 나쁜 일은 면합니다. 소띠분 우유부단하고 충동적인 선택으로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조급하기보다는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호랑이띠분 구설, 시비 등에 휘말립니다. 일이 풀릴 듯 하나 오히려 더 악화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토끼띠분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완전히 포기하는 것보다는 느리게라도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는 이룹니다. 용띠분 금방 될 듯 하나 원하는 결실을 맺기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처음엔 조금 손해보는 듯 하다가 곧 좋은 일로 바뀌어 안정을 찾습니다. 뱀띠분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 자립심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말띠분 위험합니다. 너무 지나쳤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고 차분하게 되돌아봐야 합니다. 허황된 욕망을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양띠분 절실하게 노력하고 기도하면 어려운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부당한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람일수록 좋습니다. 원숭이띠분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기지만 금방 해결됩니다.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 차분하게 노력한 만큼 순조롭게 일이 진행됩니다. 닭띠분 새로운 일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크고 대외적인 일보다는 작고 내부적인 일일수록 좋습니다. 섬세하고 체계적일수록 좋습니다. 개띠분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 꿈을 이룹니다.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게 됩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만큼 많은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어 더욱 베풀고 솔선수범해야 더 많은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돼지띠분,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큰 곤경에 빠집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하면 어려움은 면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